전남 나주시에 숨겨진 보석 같은 명소가 화제입니다. 43만 제곱미터 규모의 우습제 저수지에는 6월부터 8월까지 붉은 홍련이 만개해 장관을 이룹니다. 조선시대부터 소들이 쉬어가던 곳이라 해서 소소리 방죽이라 불렸던 이곳은 아직 상업화되지 않아 자연 그대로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인근 느러지 전망대에서는 영산강이 U자형으로 휘돌아 만든 한반도 지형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주변 반남고분군에는 삼한시대 대형 독널고분 40여 기가 자리해 고대사의 신비로운 흔적을 보여줍니다. 국립나주박물관은 국내 최초 전원형 국립박물관으로 NFC 기술과 개방형 수장고를 통해 새로운 관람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은 한양으로 불렸던 천년고도 나주는 연꽃과 고분, 강과 전망대가 어우러진 힐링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소비형 관광지와는 다른 고요한 여정과 느린 감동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완벽한 치유의 공간입니다. 역사와 자연이 조화롭게 만나는 나주에서 특별한 시간 여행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